반갑습니다. 금장다육입니다. 오늘은 불금이네요. 자, 불금인데, 자, 이렇게 오늘은 화분이 준비가 돼 있어요. 이 아이들 정말 가성비가 너무 좋고 이것도 오늘 <laughs> 딱 들어와서 제가 바로 찍어 봅니다. 지금 이쁜 애들 많고요. 그 다음에 금액이나 사이즈나 뭐나 다 좋은 아이들, 그리고 계속 주문을 재주문해 주셔가지고 또 들어오고 또 <laughs> 들어온 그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단품도 있고 그 다음에 세트도 있어요. 보시고 어, 자막 보시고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자, 그러면 어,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입니다. 일 번은요. 어, 이렇게 이것도 국산분 세 개 세트로 나갑니다. 세 개 세트 금액이 만 이천 원이에요. 너무나 이거 뭐라 그러더라? 복덩이 화분이라고 하시던데. <laughs> 자, 일단 사이즈부터 보겠습니다. 자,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칠 센티미터 살짝 안되나? 어, 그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지금 컬러가 요거는 좀 예쁜 자주색이죠. 너무나 예쁘게 은은한 골드빛도 살짝 나면서 그런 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밝은 색상이죠. 요 컬러 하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푸른 톤. 자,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어, 국산 수제분이라서 컬러감이 다 동일하진 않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컬러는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자, 이렇게 세 가지 다른 컬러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 반짝반짝한 게 참 예뻐요. 이렇게 똑같은 컬러는 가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일 번 세트고요. 요 아이 금액 만 이천 원이에요. 이 번입니다. 이 번 세트 요렇게 두 개 나갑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꽤 좋죠. 자, 흰색 꽃트임 화분인데요. 자, 다리빨도 있으면서 사이즈도 좋고, 자, 위에도 요렇게. 자, 사이즈 재볼게요. 외경으로 잽니다. 외경으로 사이즈가 거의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어, 구 센티미터 살짝 넘어갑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요것도 앞에, 자, 요것도 국산 수제분, 요것도 앞에 그림이 얘는 이렇게 꽃잎이 오른쪽으로 돼 있지만 요 아이는 꽃잎이 왼쪽으로 이렇게 하나 있죠. 자, 앞에 꽃잎이 다를 수 있다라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하나, 하나를 들어서 볼게요. 다음 되게 깔끔하니 은은하게 예뻐요. 되게 느낌 있는 화분. 자, 그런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리는 금액이 이만 원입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자, 옆모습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삼 번입니다. 삼 번 세트 두 개 금액은 만 이천 원입니다. 둥근 사각 형태고요. 자, 요것도 사이즈부터 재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어, 요거는 십 센티미터가 살짝 안, 구 점 오는 넘는, 넘, 구 점 오라고 해야 되나? 구 점 오 살짝 넘어가요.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요것도 하나 들어서 볼게요.
자, 요런 아이 예쁘죠? 꽃이 만개한 그런 화분입니다. 약간 둥근 사각 귀엽게 생겼어요. 사이즈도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자, 칼라를 보시면 얘는 연한 소라색, 이 아이는 노란색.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삼 번이고요. 두 개 세트 금액 만 이천 원입니다. 사 번 세트입니다. 요것도 삼 번이랑 똑같죠? 요것도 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도 거의 비슷합니다. 사이즈 그래도 재보면 요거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음, 칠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요. 자, 얘도 보시면 얘는 올리브 그린 색상 같은 그런 컬러. 자, 이런 컬러예요. 그 다음에 연한 하늘색 톤. 자, 이렇게 나가고요. 지금 삼 번이랑 사 번이랑 이렇게 세트로 제가 묶어 놨잖아요. 자, 요게 나가고 나면 다른 컬러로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다른 컬러들도 마찬가지로 다 예쁩니다. 바탕이 만약 요 색이라면 꽃이 색상이 살짝 다를 수가 있어요. 자, 그런 정도 차이입니다. 자, 이렇게 사 번 보여드렸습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요것도 두 개 세트로 나갈게요. 만 이천 원이에요. 자, 요 화분 몇 번 보셨죠? 제가 영상 올릴 때 요 화분 많이 나갔었는데 진짜 요게 육 차 주문인가 그래요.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laughs> 또 받고 또 받고 또 받고 또 드디어 또 오늘 또 내려왔습니다. 자, 요거 사이즈 꽃주머니 분인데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죠? 높이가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요것도, 어, 국산분이라서 모양이 위에서 보시면 모양이 살짝 살짝씩 좀 달라요. 자, 얘는 이렇게 생기기도 했고 둥근 사각이긴 한데 요거는 이렇게 생기기도 했고, 자, 옆라인 보시면 이렇게 예쁩니다. 저도 하나 심으려고 했는데 계속 품절돼 가지고 <laughs> 자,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리는 금액이 만 이천 원이에요. 육 번입니다. 육 번, 칠 번, 팔 번 요거 세 개는 단화 공방분이고요. 요거는 금액이 만 삼천 원입니다. 자, 예쁜 사각이에요. 자, 먼저 육 번부터 볼게요. 전부 다 투톤이죠. 자, 요렇게 예쁘게 투톤이고 사이즈를 재보면 자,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거 육 번이고요. 요거 번호표는 보지 마세요. 자막 보시고 <laughs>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육 번입니다. 칠 번 단화분. 자, 요거 위에는 화이트 톤이고요. 이렇게 투톤 느낌으로 그라데이션 된 느낌입니다. 자, 역시 사각이고요. 사이즈는 거의 동일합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에 구 센티미터 나와요. 자, 먼저 이렇게 그림 보시고 칼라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동일하게 만 삼천 원입니다. 팔 번이에요. 팔 번 단화분. 요거는 원톤입니다. 전체가 요, 요 칼라도 진한 브라운, 진한 블랙 아니고 진한 브라운 칼라예요. 자, 요렇게 요게 팔 번 사이즈는 가로 구 점 오에 높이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요. 금액은 동일하게 만 삼천 원입니다. 이 아이가 팔 번이에요. 자, 그 다음 구 번이고요. 구 번 사이즈가 꽤 큽니다. 자, 일단 사각분인데요. 자, 요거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 외경으로 잴게요. 어, 십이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죠. 높이 십이 점 오. 자, 이렇게 사각분 구 번입니다. 요거 금액은 만 사천 원이고요. 자, 옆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돌출돼서 이렇게 입체적인 무늬가 있는 화분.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사이즈가 많이 크죠? 자, 요 아이가 구 번입니다. 어, 컬러톤이 블루랑, 어, 그런, 그런 느낌. 약간 뭐라 해야 되죠? 빈티지한 느낌? 음, 그런 컬러입니다. 구 번이고요. 십 번이에요. 요것도 구 번이랑 같은 건데, 자, 앞에 그림이 다릅니다. 요게 십 번이라면 요게 구 번이에요. 사이즈는 거의 동일합니다. 사이즈는 십이 나오죠. 높이 십이 점 오 나오고요. 이것도 살짝 들어보면 이렇게 생긴 아이. 사이즈가 많이 커가지고 자, 완전 큰 아이, 군생들 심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십 번입니다. 십일 번 요거 단품으로 나가요. 자, 십일 번 금액은 만 원이고요. 자, 요거 들어서 먼저 볼게요. 자, 라인 봐주세요. 컬러감하고. 자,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요. 이렇게 재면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죠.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십오. 자, 이렇게 나오고요. 안쪽. 요것도, 어, 요것도 국산본인데, 자, 얘가 이 꽃 모양이 살짝 달라질 수 있습니다. 꽃잎이 여기 있거나 아니면 여기 있거나 <laughs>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십일 번이고요. 만 원입니다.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요. 어, 아까 십일 번이랑 같은데 높이가 살짝 낮아요. 십일 번보다. 자, 이렇게 돼 있는 아이. 자, 이것도 사이즈 재볼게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 구 센티미터 나와요. 요거는 팔천 원이에요. 요것도 단품. 단품으로 나가는 아이. 들어서 보면 요런 느낌입니다. 자, 요 아이가 십이 번입니다. 자, 그리고 십삼 번부터요. 십칠 번까지는 자, 같은 라인인데 컬러가 달라서 쭉 나열을 해봤습니다. 먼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요렇게 십칠 번까지 컬러가 너무 예쁘죠? 저는 얘 보자마자 라쿠분 생각이 나가지고 어, 얘 완전 라쿠분이랑 거의 닮았는데? 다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데려온 아이 너무 예뻐서.
진짜 라꾸분 나, 느낌이 빵 나요. <laughs> 자, 그러면 자, 금액은 다 동일하게 만 사천 원이고요. 자, 요 아이 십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칼라. 자, 사이즈 볼게요. 모양은 요것도 수제분이라 조금 조금씩 다 달라요. 평균적인 사이즈는 같지만, 자, 일단 외경으로 잽니다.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십삼 번 칼라. 칼라가 어찌나 이렇게 예쁘게 빠졌는지 너무 예쁘죠? 자, 안쪽에도 여기가 십삼 번입니다. 요거 십사 번이에요. 자, 요 칼라. 이 칼라도 참 예뻐요. 지금 화면상에는 조금 진하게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어, 실제로 받아보면 노란색이 참 예쁩니다. 진하지 않은 노랑이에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위에서도 보시고, 자, 요 아이가 십사 번이고요. 금액은 동일하게 만 사천 원입니다. 십오 번이에요. 자, 요거는 브라운 느낌이 나는 아이. 자, 얘도 너무 멋스럽게 칼라감이 다 예뻐요. 제가 예쁜 애들만 데려온 거겠죠? <laughs> 자, 요것도 실물 색상이 더 예쁘다라는 거. 요거 십오 번이고요. 얘도 그냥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으로 재면 구 센티미터, 팔에서 어, 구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칠에서 칠 점 오 어, 사이고요. 여기가 십오 번입니다. 십육 번이에요. 십육 번 요런 칼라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화이트 톤에 자, 요렇게, 어, 칼라감이 요렇게 들어가 있는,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데리고 와서 되게 뿌듯해 했는데, 자, 요 칼라 있습니다. 요 애가 십육 번이고요. 자, 요것도 만 사천 원입니다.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 요거는 오렌지 톤이죠. 자, 오렌지 톤. 요것도 실물 색상이 조금 더 밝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리거든요. 비가 왔어요. 어제 밤부터 비가 막 내리더니만 <laughs> 날씨가 흐려서 그런지 색상이 조금 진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햇빛이 없어서 그런가? 자, 여기가 십칠 번이고요. 만 사천 원 네, 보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어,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인데요. 요거는 너무나 예쁜 소녀분. 너무 예쁘죠? 자, 요것도 어, 하나하나 볼 텐데 단품으로 나가는데요. 금액은 만 이천 원입니다. 금액도 너무 괜찮죠? 자, 먼저 십팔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예쁜 소녀가 요렇게 있는 아이. 너무 예뻐요. 사이즈도 딱 적당한 사이즈. 볼게요. 구 센티미터 살짝 넘어갑니다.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얘도 들어서 보면, 자, 요것도 국산 수제분이에요. 너무 예쁘죠? 자, 십팔 번이고요.
요거는 십구 번입니다. 얘는 예쁜 소녀의 뒷모습이죠. 자, 뒷모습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자, 요거 들어서 얘도 볼게요. 자, 뒷모습 뒤에는 그냥 깔끔하고 앞에 그림 자체가 너무 예쁘게, 자, 사이즈도 좋고 금액도 너무 착하고, 자, 요런 아이 사이즈는 거의 동일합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십구 번입니다. 이십 번이에요. 이십 번. 자, 요것도 예쁜 소녀가 옆모습이죠. 이 아이는. 자, 옆모습으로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는데 이것도 금액은 동일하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예쁘죠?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 요것도 지금, 어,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자체가 그림이 요런데요. 그림이 이것도 수제분이다 보니까 그림이 살짝 달라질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십일 번입니다. 톱니무늬 모양 요거 두 개 세트로 나갑니다. 만 이천 원이고요. 이것도 저번 영상에서 보셨을 텐데 이것도 품절이 돼가지고 <laughs> 다시 입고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다시 입고 했습니다. 자, 얘는 아, 사이즈 먼저 드릴게요. 자, 사이즈 거의 십일 센티미터 나오죠? 높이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이 아이는 컬러가 이렇게 오묘하게, 자, 뭐 푸른색, 붉은색, 자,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믹스되어 있는, 자, 앞뒤로 달라요. 자, 이런 느낌의 컬러고요. 그 다음 이것도 같은 거라고 나온 건데 색상이 이렇게 살짝씩 차이가 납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세트로 보내드립니다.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십사 번 나갈게요. 자, 요 아이들은요 수제분이고요. 이렇게 약간 토분 느낌이 나는 그런 화분인데 사각분에 앞에 꽃이 이렇게 커다랗게 그려진 화분입니다. 사이즈부터 보겠습니다. 외경으로 잽니다. 얘는 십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가죠? 높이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요. 자, 얘는 먼저 앞에 연, 연, 이 뭐예요? <laughs> 연보라색 꽃. 자, 이렇게 크게 그려져 있고요. 요 꽃 그림도 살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금액은 만 육천 원이에요. 너무 예뻐요, 이, 이 아이도. 그 다음 이십삼 번, 이십삼 번은 노란색 꽃이죠. 자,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사각이고요. 자, 얘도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넘어갔었습니다. 보시면 이거, 어, 얘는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바로 옆으로 넘어갈게요. 이십사 번, 얘는 파란색. 자, 옆 라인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렇게 쪼로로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렇게 같이 봐도 예쁘죠. 자, 금액은 만 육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단품으로 보내드려요. 번호 보시고 선택해 주세요.
이십오 번입니다. 요것도 두 개 한 세트로 보내드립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자, 요거는 투톤. 자, 색감이 위쪽이 딱 진해가지고 더 예쁘죠. 왼쪽은 파랑, 오른쪽은 빨강인데요. 사이즈도 큽니다. 자, 사이즈를 재보면 십일 센티미터 넘어가죠. 십일 점 오, <laughs> 십일 점 오, 높이는 구 점 오 이렇게 됩니다. 자, 살짝 들어서 보면 아래쪽은 크림 색상, 자, 위에는 어, 핑크, 레드, 자, 그런 느낌이고요. 자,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자, 요렇게 칼라 하나, 그 다음에 요 칼라 하나. 화분 예뻐요. 딱 깔끔하니 예뻐요. 이십오 번이고요. 두 개 세트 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육 번이에요. 자, 이거 핸드백분이죠. 핸드백분. 자, 요거는 블랙 칼라라고 나온 화분이에요. 사이즈가 얘도 커요. 자, 사이즈를 보면 가로 길이가 이렇게 될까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일. 그래서 요게 사이즈가 제법 크기 때문에 웬만한 아이들은 다 심겨요. 높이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핸드백 모양이 참 예뻐요. 요거 너무 세련되게 <laughs> 생기지 않나요? 제 생각인가요? 네, 요것도 지난번에 자, 다 완판이 되고 또 추가 주문, 추가 주문해서 내려온 아이입니다. 금액은 만 사천 원입니다. 이십칠 번 이거는 핑크 핸드백입니다. 금액은 만 사천 원 동일하고요. 사이즈도 거의 동일합니다. 위에서 보시면 자, 입구가 이렇게 커요. 옆에 이십육 번도 마찬가지로 자, 심어 놓으면 딱 포인트가 되는 그런 아이. 요거는 핑크 색상입니다. 자, 이십칠 번이고요. 만 사천 원이에요. 이십팔 번. 자, 요것도 너무 인기가 많았던 화분. 자, 칼라 자체가 너무 예쁘고요. 심었을 때 요 칼라가 참 다육이를 참 예쁘게 받쳐주더라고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 사이즈 재보면 거의 십이 센티미터를 육박합니다. 그죠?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것도 수제분이기 때문에 요런 느낌 자체가 무늬가 살짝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칼라톤이 너무 예쁘죠? 자, 금액은 만 삼천 원입니다. 얘는 어, 수량을 몇 개 들여왔기 때문에 뭐 두 개 주세요 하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자, 요거 이십구 번인데요. 요거 두 개가 한 세트로 나갑니다. 얘도 너무 예쁘죠? <laughs> 자, 이렇게 높이감이 살짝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이것도 연한 그레이, 화이트는 아니고 연한 그레이 바탕이라고 보시면 되고, 옆에 웃고 있는 소녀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나가고요. 금액은 이만 이천 원입니다. 금액도 너무 착하죠? 두 개 세트 금액. 사이즈도 자, 외경으로 재면 십 점 오 센티미터가 살짝 안 되죠? 높이가, 높이감이 있어요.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자, 이렇게 들어서 보면 너무나 웃고 있는 모습이 예쁘고 뒤에는 깔끔하고 자, 요런 아이. 그리고 이렇게 파란 아이, 요런 아이 있습니다. 이십구 번이고요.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립니다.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 자, 큐빅이 예쁘게 박혀있는 요것도 지난번 영상에서 다 품절돼서 또 데려온 아이입니다. 자, 되게 화려한 듯 하면서 심플하게 생긴 아이. 다리발도 통통하니 딱 중심을 잡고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사이즈가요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이. 높이? 어, 높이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가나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자, 보시면 되고요. 예쁘, 예쁘죠? 요것도. <laughs> 요거 삼십 번입니다. 바탕 색상이 약간 크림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의 삼십일 번. 자, 삼십 번과 같은 아이입니다. 같은 아이고 앞에 꽃 그림만 살짝 달라요. 심플한 듯 하면서 조금 화려한 느낌 있는 그런 아이. 사이즈도 뭐 거의 동일한데요. 어, 어, 십일 점 오, <laughs> 높이 십 점 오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것도 금액은 만 삼천 원이고요. 만 삼천 원이고요. 요것도 보시면 지금 삼십 번과 삼십일 번이 있는데요. 요 두 아이가 나가고 나면, 판매가 되고 나면, 어, 그림이 살짝씩 다른 아이들이 있어요. 크게 다르진 않고 그런 아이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삼십이 번입니다. 자, 얘도 예뻐서 자, 데려온 아이인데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 사이즈가요. <laughs> 사이즈는 제가 한번 볼게요. 엄청나게 크죠? 아까 옆에 애랑 비교해보면 사이즈 많이 크죠? 십오 센티미터 자가 딱 맞을 듯 보시면 보이시나요? 십오 센티미터 자 넘어가요. 얘는 십육이라고 하면 되고요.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 그리고 높이 십일 점 오 나오고요. 자, 얘가 왜 예쁘냐면 무늬 자체가 너무 예뻐요. 자, 화이트에 이렇게 얼룩 무늬처럼 자, 이렇게 돼 있는 무늬인데 되게 깔끔하면서 되게 세련돼서 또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금액이 만 천 원입니다. 만 천 원. 말이 되나요? 이렇게 큰 사이즈 국산분을. 자, 요런 아이고요. 자, 요거가 삼십이 번이었죠? 삼십이 번입니다. 어, 그리고 삼십삼 번부터 나가는데요. 삼십삼 번부터 삼십팔 번까지는요. 자, 요 화분들 지당 은속분입니다. 어, 개당으로 나갈게요. 개당 금액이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자, 사이즈가 많이 크고요. 요것도 수제분이기 때문에 자, 보시면 높이라든가 모양 자체가 조금 조금씩 다르죠. 자, 먼저 삼십삼 번 앞에 꽃 컬러가 달라요. 꽃.
예쁘죠? 지당은숙 보면 이렇게 꽃이 이렇게 있는 게 자, 특징이던데 이렇게. 자, 먼저 삼십삼 번. 자, 땡땡이도 있는 화분이 참 예뻐요. 옆모습부터 이렇게 보시면 금액, 금액은 만, 아, 예, <laughs> 죄송합니다. 이만 원이고요. 사이즈 재볼게요. 자, 사이즈가 보시면 거의 십일 센티미터, 거의 십일 센티미터죠. 십일. 높이 재면 십일. 자, 살짝 들어봅니다. 지당은숙이란 지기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생겨요. 얘도 자, 보시면 배수구가 이렇게 큽니다. 완전 크죠? <laughs> 무게도 가볍고. 자, 이 아이가 삼십삼 번입니다. 자, 삼십사 번 보라색 꽃입니다. 보라색 꽃에 자, 이렇게 땡땡이 있는 아이. 자, 칼라 뭐 사이즈는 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에 꽃 색상 보시고 선택을 해주세요. 사이즈가 크고 가성비도 좋고 금액도 너무 착하고. 이 아이가 삼십사 번 보라색 꽃. 삼십오 번 요거는 청록색, 예쁜 청록색입니다. 이 아이가 삼십오 번이에요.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큽니다. 사이즈 아주 좋아요. 삼십육 번 파란색 찐파요. 찐파. 이렇게 땡땡이가 있는 찐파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칠 번, 삼십칠 번은 노랑이. 요거는 불량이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구우면서 나타나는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삼십칠 번 노랑이에요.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크죠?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자, 얘는 오렌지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삼십삼 번부터 삼십팔 번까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금액은 이만 원이고요. 자, 같은 색상을 뭐 몇 개 주셔요 하셔도 됩니다. 문자로 보내주세요. 자, 오늘은 불금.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 어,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지금 사이즈나 아니면 이 컬러감이나 너무 예뻐요. 이렇게 햇빛이 쫙 났으면 컬러감이 더 예쁘게 영상에 담겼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직 영상은 금장다육 검색하셔가지고 영상은 보시던데 아직, 어, 구독, 알림 안 하신 분들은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어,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내일 지금 비가 그친 것 같아요. 주말에는 자, 햇살 가득한 주말 되시고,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